예, 방금 체크인 했고 지금 짐 정리를 좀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여기 그 jakarta 국제공항에 들어오면서 세관에 난생 처음 세관에 한번 걸려왔네요. <laughs> 핸드캐리로 제가 너무 많은 물건을 가져왔나 봅니다. 숙소는 술탄 jakarta 호텔이라고 합니다. 공항에서 여기까지 원래는 버스 타고 오려고 했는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세관에서 제가 걸려서 약 한 40분 정도, 1시간 정도 세관원들하고 좀 이야기를 한다고, 벌금 내라 그거죠. 네, 그렇게 이야기를 한다고 좀 많이 늦게 왔습니다. 늦게 도착해가지고 원래 버스를 타고 오려고 했는데 버스 안 타고 오고 그냥 바로 그랩 타고 왔습니다. <laughs> 제가 물건을 좀 많이 가져오긴 많이 가져왔습니다. 예, 술탄 호텔 제가 묵고 있는 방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을 하고 이렇게 있고요. 제 방 번호가 여기 보시면은 예, 1276호네요. 이렇게 공짜 물이 있고, 그다음에 여기 옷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옷장에 방금 보시는 바와 제가 옷을 넣었고, 아래쪽에는 냉장고가 있습니다. 냉장고가 이렇게. 이게 오래된 호텔이다 보니까 조금 시설은 그렇네요. 네, 이쪽에는 네, safety 박스가 있고, 뭐 속옷하고 이런 거 놔두면 될 것 같네요. 화장실을 한번 보겠습니다. 화장실은 이렇게 괜찮습니다. 아주 아주 괜찮은 것 같네요. 네. 지금 시간이 한국 시간으로 12시 넘었고 여기 시간으로는 한 10시가 조금 지난 시간입니다. 여기서 제가 일을 해야 될 것 같고요. 네, 그렇습니다.